자, 행정소송과의 관계 등에 관한 부분이죠. 자, 이 중에서 첫째. 자, 행정소송과의 관계에 관한 부분. 자, 이 법에 따른 처분으로서 해당 처분에 대한 행정소송은 행정심판의 제기를 거치지 아니하면 자, 제기할 수 없다. 제2분의 법 제142조의 규정입니다. 즉, 도로교통법에 따른 각종 처분이 있죠. 저 운전면허 취소 처분이라든가 운전면허 정지 처분, 이런 처분에 대한 행정소송을 제기하려고 한다. 이런 경우 처분에 대해서 곧바로 행정소송 제기 못하죠. 이때 우리 행정심판, 자, 전체주의가 이때 여기에 적용된다는 겁니다. 그 행정심판의 제기를 거치지 않으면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없습니다. 처분에 불복한다. 행정심판 거쳐서 이때 구제받지 못할 때 그때 행정소송 제기가 이루어지겠죠.